Got big D energy. It ain't too many niggas that can handle me.
기량 씨 뭐예요?
아유, 뭐 하긴요. 지금 이 분위기를 너무너무 음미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네. 왜냐면 이 은은한 커피향과 또 이 잔잔한 음악 소리, 또 이렇게 촥 떨어지는 이 햇살, 완전 제주도 분위기 맛집이지 않아요?
제가 여기 오자고 하기 너무 잘했죠?
아유, 너무 좋아요, 지금.
여기가 전국에도 되게 많은데 특히 이 지점이 뭔가 되게 세련됐지만 정감도 가고
이 은은한 조명도 나 너무 따뜻해.
그러니까 편안하니 그런 느낌이잖아요.
날 감싸고 있어, 지금. 좀만 쉴게요, 수지 씨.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 뭐야?
언니들 요기해라고 갖고 왔어요.
아니, 아미 씨 밭에 갔다 왔어요?
그니까는
밭이요? 왜 밭이에요, 이게?
아니, 이거 감자.
감자, 고구마, 밤, 호박.
아주 싱싱해 보이죠?
네. 아, 이거 우리 주려고 또 밭에서 또 이거
그러니까
맞아.
캐왔네.
캐왔네, 캐왔네.
그게 아니라 이게 바로 빵이에요, 언니들.
아니, 진짜 감자야, 이거는.
감자 아니야? 근데 약간 촉감도 감자 같아.
아, 진짜? 향도 약간 감자향 나죠? 고소한 향.
오, 빨리 먹고 싶은데 막 촉촉하니 막.
얘도 달콤한 향.
맛있는 냄새.
오, 맛있는 냄새.
한번 먹어볼까요?
아, 이게 빵이지만 이게 맛도 완전 거기에 가깝대요.
예. 아, 뭐야?
우와!
감자
우와.
아니, 속도 감자야.
같아. 아니, 감자야, 진짜.
감자를 깨서 넣은 건가?
우리만 이렇게 먹고 이거 아미 씨는.
와, 아니 진짜 냄새도 감자야, 이거는.
아, 그래요. 맛있다. 맛있다.
왜 시골 감자 캐가지고 거기다 설탕 솔솔 뿌려갖고 먹는 그 맛이에요.
이거 설탕, 설탕!
아, 진짜 맛있다, 그죠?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근데 맛도 이렇게 비슷할 줄이야?
너무 맛있다.
근데 저는 원래 감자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겉은 또 왜 이렇게 쫀쫀해?
보자, 보자, 보자.
아, 예쁘게 자른다.
안에 너무 귀엽다.
고구마 향이 살짝 나요.
맞아요.
와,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맛 난다.
아니, 그냥 이렇게 감자랑 고구마도 맛있지만 이렇게 빵으로 먹으니까 더 달달하고 맛있네요.
또 똑같이 쫀득쫀득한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맛있지? 너무 내 스타일이에요.
너무 맛있다, 진짜.
나 진짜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건 진짜 맛있다. 아니, 진짜 어떻게 이렇게 속까지 똑같이 돼 있지? 근데 이건 진짜 고구마 들어간 것 같은데, 그죠? 감자 고구마는 확실히 안에 들어갔어.
들어간 것 같아요.
완전 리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맛있어.
보슬보슬하다.
좋은 고구마 쓰네. <laughs> 엄청 달다.
너무 맛있다.
아니, 근데 빵에 이렇게 감자 고구마 뭐 밤이 실제로 들어가니까 맛도 맛있지만 빵을 되게 건강하게 먹는 느낌 들지 않아요?
앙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밀가루인데 이거는 진짜 딱 그냥 이 자체의 원료를 먹는 기분이에요.
건강할 것 같아요.
와, 꽉 찼다, 꽉 찼어.
이거 봐, 밤 완전 꽉 차 있어요.
이거 진짜 궁금하다.
와, 또 향도.
그러니까 아미 씨 건지 어떻게 알고 딱 집었네요.
<laughs> 조금 더 크더라고요.
<laughs> <laughs>
뭔가 약간 쌉싸름한데요.
약간 바밤
아이스크림 바밤. 바밤.
맞아, 맞아, 맞아.
느낌. 응.
각자 맛이 진짜 확실하네.
그렇지?
근데 그냥 빵만 먹으니까 목이 좀 타는 것 같아.
목이 좀 메이죠? 빠밤.
그 뭐예요?
이것은 바로 쑥라떼요.
아, 쑥!
녹차가 아니라.
We took your car and drove out far. You asked where to, I said somewhere new. We hummed our song, felt like I was young. I wanted you to know but couldn't make it sure. But
오.
와, 이거 진짜 어렸을 때 할머니가 타주던
와.
맛있다.
율무차 맛이야.
난데?
어때요?
너무 제 취저. 저 이런 맛 되게 좋아하거든요. 약간 씁쓸한 이런 거.
이것도 마향 별로 안 나네.
아, 예, 안 써요.
이것도 맛있어요.
그리고 이 맛 자체가 쑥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달고 그냥.
어떻게 보면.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는데 되게 그 쑥 맛을 덜 내기 위해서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다.
향도 은은하게 나서 크게 거부감 들지 않는 맛이지 않아요?
맛볼래요? 그러니까.
저는 미숫가루 달달한 게 애기들도 엄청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맛이에요.
우리 이렇게 이런 음식들 먹으니까 되게 어렸을 적 추억 막 떠오르지 않아요?
그니까 이게 할매니얼 메뉴잖아요.
요즘 또 떠오른대요. 할매니얼.
아, 요즘? 아, 그래요?
할매니얼. 예.
요즘 떠오르구나.
그 맛도 맛이지만 이렇게 추억을 생각하면서 약간 향수를 자극하는 느낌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여기 되게 정감 간다, 진짜.
저도 옛날에 시골에서 자란 기억이 있어가지고 할머니 손에 약간 자랐는데 그때 시골에서는 막 간식으로 고구마랑 감 이런 거 주잖아요.
아, 진짜?
그때 딱 미숫가루를 같이 먹었는데 딱 이거네요.
맞아.
아, 우리 할머니가 미숫가루 만들어주셨었는데.
할머니 보고 싶다. 아, 언니들 우리 수다를 너무 떨어서 벌써 다 먹었네요.
어디 갔어요? 누가 다 먹었어?
어, 우리 맛만 본 것 같은데?
배가 꺼졌어요.
<laughs>
<laughs>
맞아요. 부족해.
그것보다 언니 여기가 배달로도 유명하거든요.
아, 배달이래요.
이거 말고도 맛있는 거 많거든요. 그 제가 좀 갖고 올게요.
좋아요.
아,
주문하고 올게요.
좀 부족했어, 그지?
예, 예. 좀 부족해.
맞죠?
Yo quiero ser normal, ver teleseries de ciencia ficción sobre parejas que se llevan bien y que se dan buena conversación.
뭐야, 이게?
짠.
와, 비주얼 진짜 좋지.
와, 비주얼 장난 아니다.
아니, 약간 양도 사이즈도 아미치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양 진짜 많이 주죠?
취향
<laughs>
맞죠?
저격인데요?
상큼하게 한 끼 먹고 싶을 땐 샐러드 파스타 먹으면 되고요.
음?
개성 있게 먹고 싶다 하면은 하나를 먹어도 개성 있는 우리 와플 피자 하고,
와플 피자?
오.
한 끼를 먹어도 든든하게 먹고 싶다 하면은 불고기 샌드위치.
너무 든든해 보인다.
아니, 이거 불고기가 말이 돼요?
맞아. 맞죠? 엄청
뚱뚱이 샌드위치
진짜
많이 넣었죠?
아니에요?
이렇게 뚱뚱한 거 처음 본 것 같아요.
어떻게 먹어, 근데?
샌드위치가. 아니, 이게, 아니,
이거 파먹어야 될 것 같아. 입에
<laughs>
진짜
안 들어갈 것 같아요.
맞아. 꾹꾹 눌러서 먹어야 돼.
보이세요? 진짜 이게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아미 씨가 있다가 혹시 입에 들어갈까요?
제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좋았어, 좋았어.
아미 씨도 힘들 것 같은데, 이거는?
저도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니까요. 얘는 진짜 푸짐하다. 오.
오.
맛있어 보인다.
차라라라라.
파인애플도 들어가네.
아니, 안에 뭐가 많아.
파인애플에, 와, 이거 맥반석 달걀도 들어갔어요.
<laughs> 맞아요.
그냥이 아니라,
그냥 달걀 아니에요.
샐러드 파스타.
이거, 와, 달걀 이거 너무 탱글탱글하니 맛있겠다.
아니, 야채가 진짜 많네요.
그니까요.
아니, 이런 거는 아침에 시켜 먹으면 되게 좋겠다.
사과랑.
사과도 있고, 피망도 있고, 몸에 좋은 게 다 있고.
왠지 살이 안 찔 것 같지 않아요?
그니까.
Wake up, it's time to wake up now. Wake up, it's time to
저도 이렇게 잘하는 거야. 어때요? 어때요?
상큼하다, 맞죠? 이게 무슨 소스죠?
어디요?
발사믹인가?
아, 새콤새콤하구나.
아니, 면도 탱글탱글하고 시원하고 야채는 또 아삭아삭하고 신선한 야채여가지고.
아니, 소스가 오리엔탈 소스래요. 상큼하네.
맛있다, 맛있다.
면 먹으면서 가끔 이렇게 다른 것도 씹히니까 고소하고 상큼하고도 다 그러네.
나 이거 좋아해.
입안에서 잔치 났다.
콘.
와, 이거 원래 이렇게 잘 어울렸나, 면이랑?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더 맛이 나는 느낌인데?
뭔가 샐러드랑 면 조합을 처음 먹거든요? 되게 맛있다.
전 파스타 샐러드 되게 좋아하는데 진짜 신선한 거예요. 빨리 먹고 싶은데? 아니, 저희가 일반적으로 파스타는 따뜻한 파스타를 먹잖아요. 근데 이렇게 찬 파스타를 먹으니까 더 면의 식감이 더 좋고, 그리고 사실 소스가 잘 안 배일 것 같으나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씹으면 씹을수록 섞이는 게 입안에서 진짜 잔치를 여는 느낌?
맞아, 맞아요.
그니까. 아니, 근데 이거 볼 하나 또 다 못 먹을 것 같아요. 엄청 푸짐하네요.
이거는 진짜 식사 대용으로 딱이다.
그래도 잘 안 쪄요.
Away, and I said, come down.
근데 이거 뭐예요?
이거는 이제 페페로니가 올라간 페페로니 피자라고 보면 되는데, 이거 빵이 그거래요.
그러니까 빵이 특이하다.
페스츄리 빵.
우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썰 때도 느낌이 다르다. 일반 피자 도우 같지가 않으니까. 와, 근데 토핑도 되게 가득 올라가 있네.
먹어볼까요? 저도 먹어볼까? 어때요, 언니?
어때요?
빵을 씹으면 씹을수록 빵 향도 좋고 고소함도 들어오고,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토핑이 너무 가득 차고 토핑 자체가 맛있으니까 처음에 토핑이 너무 맛있다.
와.
근데 씹으면 씹을수록 빵이 맛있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죠?
진짜 토핑맛 많이 느껴지는데 빵 식감이 너무 좋네요.
점점 씹으면 씹을수록 빵이 맛있다가 느껴져.
고소해져.
이거 대박이다. 이건
이거는 이 냄새는 그냥 불고기인데?
너무 맛있어.
밥에 얹어 먹고 싶은 불고기 향인데?
달달한 느낌.
그리고 이게 페스츄리가 달콤하니까 뭔가 막 되게 특별한 맛이 난다.
아니, 보통 빵 싫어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피자빵. 이거 페스츄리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단짠 단짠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거는 좀 단맛이 더 강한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페퍼로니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피자빵 우리가
더
부드러운 느낌이
생각하는.
오래 많이 먹기에는.
있어요. 뭔가 부드러운 느낌도 나요. 이제 이것도 먹어볼까요?
와, 이거 근데 어떻게 먹어야 돼요?
아미씨 보여주세요, 시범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언니들 제가 예전부터 얘기 드린 거 있잖아요. 모든 음식을 맛있게 먹는 방법은 크게 먹어라.
네.
오늘이 딱 그날이네요. 이렇게 먹어야 되나?
<laughs> 웃겨. 와, 이게 들어간다고? <gasps>
음.
오케이. <laughs> 아, 맛있어, 맛있어.
오, 여튼 맛있다, 맛있다.
이야.
이게 야채가 엄청 신선해요. 그리고 빵이 통밀빵? 그런 것 같은데요?
아, 호밀.
음.
영씨, 우리는 이거 어떻게 먹을 수 있어요?
일단 양쪽으로 한 번씩 한 입씩 먹어보죠. <laughs> 양쪽으로 한 입씩 먹어도 아미 씨 거보다 많이 남을 것 같긴 한데.
아니, 불고기가 달달하게 맛있네요.
너무 많지? 에이! 입 작아.
이게 단점이 그거네. 입 작으신 분들이 먹기 힘들어요.
불고기 맛있을 것 같아. 입이 지금 다 튀어나왔어, 잠시.
달달한 게 맛있어.
와, 진짜.
아자! <laughs>
저 입이 작아요. 이빨이 클 뿐이지.
저도요, 저도.
아.
저도요.
입에 비해서 치아가 클 뿐이지 입이 작아서.
어구, 아이고, 잘 먹는다. <laughs>
아, 나보다 낫다.
다 먹었어요, 그래도 언니는.
<laughs> 어. 네.
이불고기랑 또 달라.
맞죠?
이건 진짜,
엄청 다지게 썰어서 양념을 맛있게 해가지고 또 여기 안에 또 몸에 좋은 토마토, 치즈, 계란, 그리고 신선한 야채까지.
토마토, 치즈. 네.
근데 진짜 와, 이거 아침밥으로 먹기 다 너무 좋은 음식인 것 같아요.
그쵸, 그쵸.
When you look with your eyes, everything seems nice. But if you look twice, you could see it's all lies. Lies.